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레인저입니다. 제가 요즘 여레인저를 계속해서 공장장처럼 찍어내고 있어요. 이번에는 이십 강 여레인저입니다. 한번 내실도 한번 봐야겠죠. 자, 첫 번째로 예언자 세트에다가 솔라리스 대양 그리고 솔령할에다가 부안가까지 갖추신 모습이시고요. 자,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거기에다가 물크 힘힘, 아, 아직 고유옵션 작은 다 안됐네요. 여기다 칠십칠 렙 작에다가 이쪽에다가는 보주 박아주신 모습이시고요. 그 다음에 힘힘힘에다가 칠십칠 렙에다가 오즈마 카드까지 깔끔하시게 박아놨습니다. 힘힘힘에다가 칠십칠 렙 작에다가 여기도 오즈마 카드 박아주신 모습이시고요. 어, 물크 힘힘에다가 여기도 보주 박아주신 모습입니다. 엠블렘은 칠십칠 렙이네요. 자, 이번에는 힘힘힘에다가 여기도 물크 보주까지 박아주신 모습입니다. 아, 간혹 팔 렙도 보이는 것 같죠? 자, 여기도 칠십칠 렙에다가 댐힘힘 껴주시고 계시고 수속으로 가성비를 챙겨주신 모습이네요. 여기도 수수수에다가 수속강으로 로터스 카드까지 가성비를 챙겨주셨고요. 여기도 수수수에다가 칠십칠 렙 그리고 수속강까지 활기까지 수수에다가 로터스 카드까지 박아주신 모습입니다. 물크 힘힘으로 최대의 효율을 뽑아주셨고요. 속플티가 지금 육 렙까지 올리셨네요. 그리고 물공 오즈마 카드까지 박아주신 모습이시고 당연히 드보브를 끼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속플티가 오 레벨이고 보주까지 박아주신 모습이시고요. 당연히 물공 오 퍼센트 무기까지 해주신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크리처도 한번 봐야겠죠. 크리처 같은 경우에는 진, 강인한 테네브리스. 야, 벌써 오십칠 렙까지 찍어줬어요. 에픽이고요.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속강, 속강에다가 물공, 물공, 힘, 힘까지 완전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주신 모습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장을 한번 봐볼게요. 당연히 마령축기는 만렙이시고요. 어, 힘공속 세팅으로 맞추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길드 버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힘도 많이 찍어주신 모습이네요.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아, 속강을 아직 마스터는 안 해주셨군요. 속강은 적당히 찍다가 일단 현실적인 점에서 타협을 해주고 다른 능력치들을 올림으로써 데미지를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해주신 모습이십니다. 녀석은 또 뭐야? 자, 일단 누골들부터 봐야죠. 첫 번째로 적중 켜주고 수속이기 때문에 수속 설정해주고 크리티컬 백 퍼센트를 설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 백 어택 켜주도록 하겠고요. 어, 타이머는 일 분 일 초로 놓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윈마해 치고 붙어준 다음에 플래시로 넘어간 다음에 이거 써주고 다시 돌아온 다음에 윈마해 쓰고 Pulverize까지 써주고 붙어주고 에이에이 다시 한번 윈마해 그대로 플래시로 넘어와서 한 번만 더 에이에이 써주고 다시 Vanishing Torque로 따라온 다음에 윈마해 에이에이로 반대쪽으로 넘어가준 상태에서 그냥 각성기 쓸게요. 자, 윈마해 플래시 더블유 하고 다시 한번 더블유 에이에이로 이번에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윈마해 써주고 평평평. 자, 이 상태에서 Vanishing Torque로 쫓아가 주고요. 플래시 써주고 시전 시간이 짧은 스킬들을 먼저 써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다시 평평평평 평평평평 윈마해 플래시 넘어가줘서 에이에이 쓰고 vanishing 넘어간 다음에 하나 둘 셋 때리고 바로 쓰고 일단 다른 스킬들 먼저 써줄게요. 그 다음에 Pulverize까지 그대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플래시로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넘어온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와 주면은 팔에 십일 회. 아, 이거 한번 못 썼네요. 제가 아까 중간에 한번 센 것 같습니다. 이것만 다시 한번 레인보우 샷 한 번만 더 써주도록 할게요. 자, 팔에 십삼에 십일 회가 나왔는데 오케이. 일단 스킬 횟수는 이 정도면 얼추 맞은 것 같아요. 탑스핀이 한번 안 들어가긴 했는데 탑스핀 데미지는 크게 유효하지는 않으니까요. 자, 이 상태로 데미지를 계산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높은 데미지가 이오공 칠구사 육팔팔이 십이 점 영칠 퍼센트가 나왔네요. 와우, 야, 개개도 없이 이십억이 넘게 나오시네요. 지금 현재 데미지가 크적카백투 기준으로 이십억 칠천칠백팔십삼만 오천이 나왔습니다. 야, 기깔난다 진짜. 제가 왜 남레인저를 여레인저로 칠월달에 시즌 바뀌면 넘기려고 하는지 알겠죠? 무기를. 잠깐만, 이거는 제가 그것도 한번 봐드릴게요. 얘가 개막 개막을 갔었을 때 데미지 증가폭이 어느 정도로 되는지도 어, 이거 너무 궁금한데요. 참을 수가 없죠. 이거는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계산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일 높은 고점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현재 세팅 대비해서 개막 개막으로 갈 시에 십이 점 일삼 퍼센트 정도 강해지실 것 같고요. 종막으로 가면은 십오 퍼센트까지도 강해지겠네요. 그러면은 현재 데미지가 이십억이 나왔어요. 어, 이십억 칠천칠백만 정도가 나왔는데, 자, 이십억 칠천칠백만에서 이십삼억 정도로 나올 예정이고, 얘는 이십사억. 최종 종종 기준으로 한 이십사억까지 나오겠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개개로는 이십삼억 한 삼천만 정도 나오실 예정인 것 같네요. 여기에서 또 제한사항이 하나가 있는 게, 지금 속강작이 완료가 안 되신 상태입니다. 속강이 지금 백육십팔이죠. 사실상 종결 속강작까지 모두 다 종료가 된다고 하면 한 이제 팔십팔 렙 기준으로 속강이 이백삼까지 올라가요. 여기서 한 구 퍼센트, 팔 점 칠 퍼센트가 종결 속강에서 더 세지실 거란 말이죠. 여기에서 팔 점 칠 퍼센트 가량을 다시 곱해주겠습니다. 이러면 완전 종결의 종결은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까지도 나오겠네요. 거의 이 단 시판관급의 데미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측을 해보겠는데, 어, 이러면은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네요. 아, 누첼이나 한번 해볼까요? 아, 오케이. 누골 챌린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럼 누골 챌린지를 속강으로 이번에 한번 놓고 봐볼게요. 지금 속강이 이제 오라 같은 것도 없으시고 그런 상황이셔가지고 원래 팔십팔 렙 기준 이백이까지도 올라가거든요. 속강을 삼십사를 더 올린 상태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속강은 삼십사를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크리티컬은 영 퍼센트로 수속에다가 적중도 빼겠습니다. 누첼이니까요. 카운터 백 어택만 킨 상태로, 어, 삼 분 일 초로 놓고, 어, 이건 투한포는 상시로 한번 해놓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삼 분, 삼 분 누첼이 어느 정도 걸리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처음에는 또 국룰이죠. 추뎀. 오케이, 추뎀 뽑혔네요. 자, 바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평평평.
아케루나.
아이고, 평평평 왜 안 써? 아, 이거 약간 꼬였는데? 그냥 할게요.
Relax. Finally.
A, A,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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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평평, 평평평평. 다시 A, A.
아케루나.
어, 왜 키가 자꾸만 씹히죠? 다시 플래시 먼저 써주고 평평평 A, A, 평평평평, 평평평.
Finally.
다시 뒤로 넘어가서 써주고 평평평. 아, 뭐냐, 윈마해. 이번엔 플래시를 먼저 써야겠네요.
Finally.
A, A 써주고 체인 디바이더를 안 썼는데 체인 디바이더를 써주겠습니다.
Fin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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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ally.
오, 벌써 만줄 돌파했네요.
Relax.
오, 야, 일 분 한 이십칠 초 정도 남기고 했죠. 일 분 이십칠 초 정도 남기면은 한 일 분 삼십삼 초 만에 클리어를 했는데 일 분 삼십삼 초면은 데미지 진짜 센 편은 맞거든요. 누골 챌린지도 지금 일 분 삼십삼 초 가량인데 그러면은 거의 뭐 수라급 데미지? 수라 이상급 데미지? 수라가 한 정말 빠르면은 예언호철 기준으로 그냥 추뎀추뎀 뜨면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 뜰 거예요. 수라가 약간 더 강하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오우야, 진짜 센 거죠. 진짜 센 편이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십 강 여레인저 진짜 미쳤네요. 일단은 이 정도 손맛을 가지고 이 정도 데미지를 뽑는다는 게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로써 확실히 <laughs> 어, 남레인저를 여레인저로 무기 이십 강을 옮겨줄 수 있게 되는 날에 옮겨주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날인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